많고 많은 동물들. 하지만 지금까지 이런 동물들은 없었다. 기발한 재주에 비싼 몸값 자랑하는 동물까지 당신의 상상을 초월하는 별난 동물들 지금 만나러 갑니다. 과연 이곳에는 어떤 동물이 있을까?
안녕하세요. 저 여기 신기한 동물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신기한 동물? 아, 또리요? 지금 없는데 또리?
어디 갔어요?
축구하러 갔어요. 요 앞에 운동장 가시면은 거기서 있을 거예요.
이른 아침부터 축구하러 갔다는 또리. 어떤 녀석인지 더욱더 궁금해지는데 바로 그때 사람들 넋을 잃고 보는 것이 있었으니, 에?
조금 전에 헤딩하던 개가 또리인가 봐요.
아,
사람과 헤딩하는 개? 아, 얜 대체 누구예요?
와, 저보다 잘하는데요.
어우, 저보다 잘하는데요.
우리 춘장 에프씨의 마스코트인 또리입니다. 또리.
안녕하세요. 견공계 박지성, 축구하는 개 또리예요.
와, 제법 멋집니다.
또리 만나자마자 실력 발휘에 들어가는데 현란한 드리블은 기본, 그 누구도 나를 뚫을 순 없다. 철벽 방어를 자랑하는 수비까지.
이야, 거의
사람으로 태어났으면은 박지성 정도는 했을걸요.
응.
지금 아마 그 프리미어리그에 가 있을걸요.
네,
하지만 이런 또리의 비장의 무기는 따로 있었으니 바로 헤딩. 사람도 하기 힘든 헤딩을 정확하게 놀라운 실력으로 선보여주는데, 아니 또리는 어떻게 축구를 시작하게 된 걸까?
어렸을 때부터 공을 좋아해갖고 이걸 이공저공 갖고 놀다 보니까 축구공 유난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축구공 갖고 놀다 보니까 헤딩도 잘하고 뭐 패스도 하고 음. 수비도 하고.
그렇다면 다른 개들도 또리처럼 축구하는 것을 좋아할까? 공을 던져주자 모두 다 피하기 급급한데 또리와 같은 종인 보더콜리조차도 실패! 하지만 우리의 또리는 멋지게 헤딩을 선보여주신다. 뛰어난 축구 실력을 보여주는 또리, 정말 축구공만 좋아할까?
다른 공놀이도 잘할까요?
일곱 개의 공들 중에 또리의 선택은? 견공계 박지성답게 역시나
그렇죠.
네,
축구공이죠.
축구공 선택!
예.
자나 깨나 축구 생각밖에 안 한다는 또리. 이런 또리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박지성 선수라고.
같이 보고 있네요.
박지성 선수를 알아보는 건가요?
박지성 선수가 티비에 나오자 눈을 떼지 못하더니 골을 넣자 또리 기분 완전히 업된다.
롤모델인가 봐요.
우와.
못 말리는 축구광 또리. 드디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사람들 앞에서 선보이게 되는데,
어, 선수로 뛰는 건가요?
아주 의젓하게 앉아있는데요.
네.
빨리.
오직 이날만을 기다렸다.
어?
경기 시작과 함께 그라운드를 종횡무진 휘젓고 다니는 또리.
오!
또리는 핸들링 반칙이 없겠군요.
철벽 수비를 하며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더니 드디어
예.
이야, 우와, 대단합니다.
볼을 가로채는데 성공! 이 기회를 놓칠 소냐. 바로 주특기인 헤딩으로 골까지 연결시키더니 오늘 승리의 주역이 되는 영광까지 누린다.
세리머니, 세리머니.
멋져. 아유, 멋져, 멋져, 멋져. 사람보다 나은 것 같은데.
대단하네요, 걔가. 내보다 훨씬 낫네요. 저보다는 한 단계 한 단계 몸체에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운동을 한 뭐 사십 년 넘게 초등학교 때 했지만 그 동물이 저렇게 운동 잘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하지만 이런 또리가 걱정스러운 주인.
축구 너무 좋아해도 좀 자기가 좀 조절해서 해갖고 몸에 이상이 생기면 또 안 되잖아요. 너무 좋아해도 좀 욕구를 좀 조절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유, 알았어요 아빠. 이제부터는 조금씩 조절하면서 축구할게요.
경기도 평택의 한 술집. 이곳에 오면 모두 한 이름만 부른다는데.
키야, 여기 소주 좀 부탁해.
키야, 여기 메뉴판 좀 갖다 줘.
키야, 오 번 테이블.
어머.
손님들 시선 한 몸에 받으며 나타나는 키키의 정체는 바로 재간둥이 원숭이 되시겠다. 손님을 왕으로 모십니다.
아주 제대로 갖다 주는데요.
키키.
와.
제가 서빙을 했는데 그걸 보고 진짜로 따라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집에 있기 혼자 두기 그래서 종종 데리고 나와갖고 되게 좋아하고.
서빙만 따라야 됩니다. 술 마시는 거 따라하면 안 됩니다.
예전엔 주인인 성수 씨의 가게에서 서빙의 달인으로 통했던 키키. 시간이 흘러서도 달인의 솜씨는 쉽게 변하지 않는 법. 지금도 성수 씨와 함께 인근 술집에 놀러오면 전성기 때의 서빙 실력을 선보이며 손님들 인기를 독차지하고 있단다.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원숭이가 서빙하는 데가 없잖아요.
집에서 원숭이를 먹은 게 처음이에요. 처음이야. 근데 어 정말 저
이런 키키가 인기 있는 또 하나의 이유.
네, 아,
식탐이 많은 원숭이임에도 불구하고 투철한 직업 정신을 자랑한다는데.
아, 네.
손님 상에는 절대 손 안 돼요. 자기가 알아서 손님 거는 건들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나 봐요.
진짜요?
하지만 모든 일에는 예외가 있는 법. 이런 키키가 근무 중에 유일하게 먹는 순간이 있었으니 바로 키키의 무한 서비스에 감동한 손님이 과일을 선물해주며 먹는다고.
재롱을 잘 부려요. 그래서 그 재롱 맛에 아주 이 술집 오면 아주 즐겁게 술을 한잔 할 수 있어서 이 술집만 오는 거예요.
인적이 없을 것 같은 깊은 산속. 이곳에 한 무리의 사람들이 나타났는데 도대체 어쩐 일일까?
전국을 다 찾아다녔어요.
황금알을 낳는 닭이 있대요.
황금알을 낳는 닭이 있다? 아니, 그 사실이라면 해외 토픽감인데 사실 확인을 위해 닭장 곳곳을 살펴본 제작진. 보기만 해도 눈길 사로잡는 백색 실크 오골계, 은수남, 흑색 실크 오골계 등 희귀한 닭들은 많았지만 우리가 찾는 황금알을 낳는 닭은 그 어디에도 없다.
와.
이때 뭔가를 소중히 품에 안고 들어오는 사장님 내외.
이 닭이 바로 우리 집에서 황금알을 낳는 닭입니다.
드디어 공개된 황금알을 낳는 닭. 비단 옷을 입은 듯한 아름다운 자태. 하지만 황금알을 낳는 닭치고는 뭔가 좀 부족해 보이는데, 아니 대체 뭐가 신기하다는 거예요?
값이 신기합니다, 값이. <laughs> 아니, 닭 한 마리가 삼백만 원씩 가니까요.
예? 아니, 닭 한 쌍에 삼백만 원?
왜 이렇게
우리나라에 닭이 열 마리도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고가입니다.
귀한 닭이군요.
적색 긴 꼬리 꽃닭은 길고 풍성한 꼬리와 선명한 붉은 깃털, 그리고 노란 관자가 특징이라고.
예뻐요.
비싼 몸값 자랑하다 보니 다른 닭들과는 대우 자체가 다르다는데, 안락한 독채에서 식사는 고단백 지렁이 식사.
야.
거기에 우아한 클래식 음악까지 초호화 럭셔리 생활을 즐겨주신다.
고상한 닭입니다, 아주.
음악 감상도 하고요.
이렇게 가격이 비싼 관상용 닭이다 보니 그 알의 가격도 비싸서 일명 황금알을 낳는 닭이라고 불리고 있단다.
이 알 한 개 값이 금 한 돈보다 비쌉니다.
얼마인데요?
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네? 아유, 정말 비싸긴 비싸네요.
삼십만 원입니다.
삼십만 원이에요.
감사합니다.
비싸고 귀한 알 구한 기분 어떠세요?
기분 최고예요. 귀한 알 구했으니까 나도 이거 가져가서요. 부화시켜서 부자 되겠습니다.
서울의 한 쇼핑몰, 이곳에 영업의 달인이 있다는데.
그 이사님 영업 실력은 아무도 못 쫓아가요.
그 이사님 지금 손이 다 뺏겨요. 지금 오실 됐는데. 아, 저기 오시네요.
드디어 나타났다. 저기 혹시 영업의 달인 맞으신가요?
아니요, 저는 사장인데요. <laughs> 우리 이사님이요? 아, 여기요.
영업 성공률 백 퍼센트를 자랑한다. 영업이사 왕건이라고 불러주세요.
이름이 범상치 않아요.
아니, 저희 가게의 매출을 올려주고 있으니까 당연히 영업이사님이시죠.
네.
영업이사로 명패까지 있는 왕건이. 본격적인 영업에 나서기 전에 옷부터 챙기는데 까다로운 안목으로 꼼꼼히 살펴보다 오늘은 반짝이 의상으로 낙찰.
사장님, 요거는요?
아, 영업하려면 이 정도 의상은 기본이죠.
이건 뭐야?
아, 모래에 원래 강아지들은 다닐 수가 없는데요.
음.
여기 왕건 이사님은 여기 모래 직원이시기 때문에 출입증이 있어요.
이것이 바로 왕건이 영업이사님의 출입증.
이사님 명함이요.
왕 이사님이에요.
아니, 지금 이사님 본 게 뭐예요?
이사님 명함이요.
왜? 이거 명함 있어요?
이제 영업하러 가야죠.
거기다 전용 명함까지 챙기면 왕건이 영업이사님 영업할 준비 완료. 사장님, 그럼 영업하러 다녀올게요. 왕건이 주 영업 무대인 쇼핑몰을 돌아다니며 영업할 대상을 물색하는데 가는 곳마다 사람들 시선 제대로 모아주시니 오늘도 영업 대박의 징조가 보인다. 이런 왕건이의 첫 번째 영업 노하우, 관심을 보인다 싶으면 바로 가서 명함을 살포시 전해주는 센스. 열이면 열 다 넘어온다고.
제대로 된 종업원이 하나 든 것 같은데.
색다르네요, 좀.
뭐가요?
강아지한테 명함 받으니까 <laughs> 제 명함도 없는데.
한 번 제가 명함을 그냥 줬는데 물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누가 어떤 분이 신기하다고 받으셨는데 그거 보고 한 분, 두 분 오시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제가 명함 준 것 같아요.
이어지는 왕건이의 두 번째 영업 노하우. 남자지만 여자 뺨치는 외모를 무기로 사람들 가게로 유인하기. 아, 정신을 차려보면 어느새 가게 아니라고?
길 잃어버린 줄 알고 따라왔는데 얘가 또 이렇게 영업을 하는지 몰랐네요.
왕건이가 명함을 줘서 <laughs> 올 수밖에 없었어요.
영업 성공했습니다.
오늘도 왕건이의 성공적인 영업으로 가게는 사람들로 인산인해. 그래서 이젠 왕건이 없으면 장사가 안 될 지경이란다. <laughs> 저 잘했죠?
같이 일하니까 너무 즐겁고요. 그다음에 매출도 많이 올려주니까 완전히 복덩이죠.
별별 재주로 우리의 삶을 즐겁게 해주는 동물들. 그들이 함께하는 한 우리의 삶 또한 즐겁지 않을까.